선생님,
네.
당연히 모르시겠죠, 이분.
누군데요?
김호중 씨라고, 네, 미스터트롯에서 나오셨던 분이거든요.
네.
아직, 네,
내가 너무 작아지네. 미스트롯 얘기하니까. 안 되니까요. 임영웅 씨는 안 되니까.
네, 인정. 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
<laughs>
김호중 씨 사주 한번 봐드릴게요.
네.
1991년 10월 2일입니다.
자, 우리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사주를 둘러보니 사주에는 우리가 의식주라고 표현을 하죠. 뭐 내가 먹고 내가 입고 내가 쓸 거는 가지고는 태어났어요. 근데 이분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결혼을 조금 일찍을 해도 저는 크게 상관이 없다고 보여져요. 이분은 좀 일찍 하셔도 오히려 본인한테 이게 더 좋은 운기가 된다는 얘기죠.
아, 그래요?
가정을 이뤄서 이게 나한테 밑거름이 되고 힘이 되고 이런 왜 기둥처럼 또 내가 좀 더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만들어지고 그런 바탕이 만들어질 거예요, 이분한테는. 그래서 이분은 늦게 가라는 소리는 저는 안 나오네요, 이상하게 이분한테는. 그리고 이분 사주 자체는 우여곡절이 참 많았을 겁니다.
음,
욱하는 승질도 조금 있고 불의를 보면 조금 못 참고, 그리고 내가 아닌데 자꾸 기라고 말 못하고 쉽게 얘기해가지고 이거를 못하는 거지. 사회생활 하다 보면 필요는 한데, 근데 오히려 이분은 자기 일을 하고자 한다면 제가 봤을 때는 오히려 그 누구보다 열심히 잘할 사람이라는 거죠. 그리고 조금 조심해야 될 거는 조금 내려놓으셨으면 좋겠어요. 이제는 대중들이 아는 사람이잖아.
네.
그러니 이 감정 조절을 조금 하실 줄 아셔야 돼. ንም 일에 참견을 안 하시는 게 맞아요. ንም 일에 괜히 참견해서 휘말리다 보면 이게 오히려 자기한테 독이 돼서 다시는 또 무대에 쓸라니 조금 주춤해야 되는 그런 조금 애매모호한 경우가 또 만들어지거든요. 올 하반기 때는 바쁘다면 바쁜데 이 사람이 안 좋은 거라고는 딱 그거예요. 내 일이 아니면 뒤도 쳐다보지 마라. 내 문제가 아니면 말 섞지도 마라. 그러니까 자꾸만 이분한테는 좋은 일이 있으면 나쁜 일이 같이 겹쳐올 거예요. 힘든 일이 같이 겹쳐올 것이고. 근데 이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좋은 일만 조금 즐겼으면 좋겠고 다른 일 부분에 있어서는 조금 등하시해도 관계는 없다 이건 거지. 근데 이분 같은 김호중 씨 같은 경우에는 올해보다 내년 운기가 조금 더 빛을 발하는 운기예요.
음,
올해는 제가 봤을 때는 나왔던 분들처럼 막 활달하다 활발하다 저는 그렇게 안 보여지거든요. 이분은. 이상하게 다른 분들은 활발하고 활달할지 모르겠지만 이분은 그냥 제가 봤을 때는 다른 분들에 비해서는 조금 주춤한 저는 그런 거지. 다른 분이라 그러면 뭐 아까 누구 임영웅 씨나 뭐 이런 분들에 비한다면 이분은 그닥 활달하다라고 저는 보여지지는 않아요.
뭐 다른 분들은 개인적으로도 막 이렇게 많이 나오고 하신다면 이분은 이렇게 단체로 나온다던가 뭐 그런 것밖에 저는 안 보여진다라는 거지.
음, 음,
개인적으로 바쁘다라고는 안 보여져요.
음.
근데 그게 올해가 지나고 올 하반기에 조금 지나고 나면 이분 역시 조금 더 내 운기를, 내년 운기가 이분한테는 조금 더 좋은 운기가 들어오는 거예요. 귀인이 들어오는 운이에요. 이분이 내년에는. 내 모습이 시야가 가려져 있다면 그 시야가 벗겨지는 해가 될 거예요. 그러니까 빛이 되는 운기인 거지. 그러니까 내년에는 귀인이 따라 붙어서 내가 주춤하고 있는데 나를 리더해주고, 나를 자꾸 왜 깔아앉아 있으면 왜 끌어주고, 숨어 있으면 자꾸 끄집어내주는 그런 운기가 제가 봤을 때는 올해보다 내년에 더 크다라는 거죠.